근데 여기 눈 오면 못 올라가긴 하겠다, 차들.
제가 빡시게 할 것 같은데?
제서 빡시게 나야 돼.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 아우, 아침부터 차가 많네요.
그러니까요.
여기가 약간 좀 뭐라고 그랬지? 그 등산지도 있고 하다 보니까 차가 좀 있긴 해. 근데 오늘 코스가 충주, 단양, 제천까지 가는 충북의 여러 여러 곳을 거는.
두두님 가만 안 두겠어.
앞으로 가요.
싫어잉.
나 맨 뒤에 있을 거란 말이에요.
싫어잉.
귀엽네.
가만 안 두겠어.
오늘 돌 같은 사람이 돼보겠네.
앞뒤로 아주 조리돌림을 그냥.
풍차 돌리기. 풍차 돌리기를 그냥.
성우님 그 저기 원희 형 그거 갔다 한 번 더 간 거 알아요? 어제?
어딜요?
엔나운지?
왜요?
엔나운 또 갔어, 나. 저 미션, 그, 우리 이게 기어봉 R에서 D까지 이렇게 당기잖아요.
네.
R에서 D까지 당기면은 안 들어가, D가. M단에서 멈춰있어.
<laughs>
그래서 힘을 한번 빡 줘야지 그때서야 D 들어가거든.
견인해서 갔어요?
아니요, 그래도 D는 들어가니까 힘줘서 들어가면 차량은 움직일 수 있는데, 가가지고 봤더니 그 뭐 기어 뭐 그거 하면 뭐 이렇게 저걸 바꿔야 되나 봐요.
어,
그래서 그거 바꾸고 왔어요.
그래, 돼서 다행이네.
예, 안 됐으면은, 씨, 안 됐으면 뭐 거기서 보증해주겠지 뭐. 되던 게 안 되던 건, 안 되는 거니까. 여기 코너 깊습니다. 조심하십시오. 미끄럽다, 미끄럽다. 조심해. 미끄럽다. 둘 다 촬영 중인가?
네.
네.
좀 미끄러우니까 거리를 좀 간격을 벌려서 하십시오. 그럼 여기 코너 깊습니다.
예.
아, 좀 촉촉하네요.
리어에 중량 올려놨더니 뒤가 무겁네.
저요.
에?
사람 한 명 싣고 왔어요?
아니요, 뒤에 쌀 10kg 들어있어요.
아, 나 어제 10kg 뺐는데. 고라니 한 마리 싣고 온 거 아니에요? 나가?
쌀 들어있다고요?
뭐야.
<laughs>
<laughs>
아, 원희님이 여기서 주무시냐고 하면서 트렁크에 싣고 온 거 아니야?
빠져주시. <laughs>
아, 여기 제가 일 들어가요? 하면서.
죽은 지 얼마 안 됐나 봐. 따뜻해.
네.
<laughs> 아, 똥꼬 아파!
어?
똥꼬 아파요!
뭐라고?
똥꼬 아파.
똥 아프다고?
네.
얼마나 쫄길래.
비 오는 건가? 모래 샤워인가? 가늠이 안 되네.
염깔 샤워.
그 비 오는 거예요?
안 오는데?
아니요?
좋아요?
아니, mudguard 달았는데 이렇게 많이 튄다고?
똥 좀 싸고 있어요. 찔렀으니까 빼야지.
재현이 관장 안 했나 보네.
아니, 지금 거의 폭우 수준으로 막 유리가 따다다다다다 거리는데?
관장하고 왔어야지. 코너 깊습니다. 여기 많이 깊어요.
예. 두두짱 미끄러진대요. 두두짱 날라간대요.
날아가면 잡아줘야 돼요. 알았죠?
여기도 코너 깊어요. 여기도 코너 깊습니다. 계속 깊어요. 와, 많이 미끄럽구나. 씨, 막 오구나 깜짝 놀랐네. 씨.
많이 미끄러워요.
예.
예.
못 한다. 네, 여기 제설 안 했나봐.
그때 기억이 새록새록 나십니까?
네. 네. 많이 언더와 off를 같이 놨습니다. 앞으로는 앞으로 미끄러지는데 뒤는 이네. 다운이. 여기로 직진 가면 중령입니다. 근데 오늘 같은 날 중령 가면 죽어요.
가야죠, 가야죠.
재현이 나한테 진짜 쌍욕할 수도 있어.
쌍욕하는 거 한번 봐야죠, 봐야죠.
조심하십시오. 갑자기 막 카톡 차단돼 있고 막.
민간이네.
방송 많아요, 여기. 호스가 거의 반쯤 얼었다. 네, 이거 완전 쇼코너라서 조심하십시오.
예.
쇼코너에다가 차선 좁습니다. 범프도 있어요. 코너 있어요. 코너 깊어. 벤트예요. 아, 성우님이 이번엔 내 똥꼬를 핥아주네. 포톨 조심, 오른쪽. 왼쪽 조심, 어우, 씨. 앉아 있습니다. 네.
예.
네.
뭘 봐요? <laughs> 두 번째 갈라고요?
아니, 헌팅하려고.
안 사요, 안 사.
몇 명이서 오셨어요? 아인 두 명이 날 이렇게 쪼대는 게 무섭다. 바로 또 쪼대는 게 무섭다 하니까 바로, 바로 붙는 거 봐.
활짝, 활짝. 활짝, 활짝.
참고.
Slipstream.
좋다. 밥 먹으러 가는 거예요, 지금?
그 이름이 뭐더라, 갑자기?
육개장.
여기?
어?
네, 제천 빨리 제천 육개장 쳐봐.
육개장.
나 이름 모르겠는데, 여기.
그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이름이 안 뜨네. 아, 오, 도착하겠네. 따라잡겠다, 주연아.
그래? 아, 비룡하는 육개장.
응. 아, 맞다. 성우님.
네.
1월 1일 날 행담도 올 겁니까?
아, 1월 1일 날 가요?
1월 1일 날 그 아침에 저 일출.
아침에요?
네, 아침에 가 이제 새벽 가가지고 일출 보고 일출 봐야죠.
갈 수 있으면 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한 80% 확률로 갈 것 같긴 한디.
행담도입니다. 행담도.
네, 행담도.
동해는 머니 행담도로 가서.
해는 어디에도 뜨니. 우측에 포트홀 조심해요.
네.
그냥 코너 한 번 더 있어요.
예.
여기였나? 저 이거랑 비슷한 형상의 코너가 또 나오는데 커가지고 이게 아닌가 보네.
대항차 와요.
예.
주랑치한테 줍니다. 코너 깊어요.
대항차 하나 더.
여기가 호수가 아름다운 그 전망대 카페입니다.
네.
테슬라 하나 와요.
네.
스포티지 하나 와요.
네.
소렌토 하나 와요.
네.
코너 깊어요. 방지턱인가? 모르겠네. 돌아방지턱 같습니다. 여기가 포토 어디 있었나? 여기였나? 여기가 범프예요. 범프 조심.
차가 뽀해지겠구만.
차가 뽀송뽀송해집니다. 코너 깊습니다.
예.
방지턱이 아까 어디 있었는데 여기도 코너 깊어요. 모래 조심. 인가라.
차 와요.
네.
범프 조심하세요.
네.
여기 범프가 좀 심해요. 여기 코너 직전에 범프 조심하세요.
여기도 코너 조심.
감속 많이 해요.
범프 조심. 여기도 범프 있어요. 코너 조심. 여기 약간 코너 빡세요. 여기 완전 테크닉 포인트. 여기 역뱅크라서 여기 힘들어요. 조심하세요. 앞에 성형차 와요.
차 와요, 넥소.
네.
골프 하나 빨간 거 또 와요.
네. 골프네.
내리막길 감속 많이 하세요.
네.
차 하나 와요, 똥차.
봐야겠다. 궁금하다. 아, 심하.
그냥 대충 세워도 될 듯.
이제 저 생각해요?